우리가 잘 아는 아메리카 대륙. 그런데 첫 발견은 콜럼버스인데 왜 콜럼버스 대륙이 아닐까? 때는 1492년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 신대륙에 도착했어. 그런데 콜럼버스는 여기가 인도인 줄 알았던 것. 그래서 원주민을 인디언이라 불렀어. 그리고 몇 년 뒤 이탈리아 출신 모험가가 신대륙에 도착해. 그 이름은 바로 아메리고 베스푸치. 이 사람은 여기가 아시아가 아닌 신대륙이라고 확실히 깨달은 거야. 이후 독일 지도 제작자 발트제뮬러는 이 대륙의 이름을 붙이지. 그 이름은 아메리고의 이름을 딴 아메리카. 그리하여 1507년 세계 최초로 지도에 아메리카라는 지명이 사용돼. 발트제밀러는 이후 아메리카를 발견한 사람이 콜럼버스란 걸 알고 수정하려고 했지만 이미 유럽에서는 아메리카로 유명해진 뒤였어. 그렇게 아메리고는 지도 한 장으로 대륙을 차지했지. 역사는 타이밍. 이름 하나 잘 얻으면 대륙도 내꺼. 지금 당신의 이름은 어디쯤에 새겨지고 있나요?